와 <laughs> 잠시만요 키보드를 해야 됩니다 여기 진짜 와 여기 라인도 쉬움에도 어려운 구간이거든 <laughs> 정말 미쳤어 어아 키보드를 하겠다 여기 진짜 미쳤어 여기 아인도가 The 어, lift is over there, but the door is locked. Okay, we'll have to go around. Advance carefully. We'll cover each other. 어이비진어 어떻게? 아니아잠깐만 이거 토르죠. 아, 이 이게, 이게 아, 시기. 아, 씨, 미치겠네. 아, 시 아, 아, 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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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어 시기. 시어 시기. 시 어, 패들 그냥 위에 올라왔더니. 어, 탄약 갈 시간이 없어. 아씨발존나 어려워 이구만 미쳤어. 잠깐만, 잠깐만. 저 패드, 패드 이거 잠만요. 깐 패들 빼야겠다 아 안되겠다 됐다 됐다 어씨 그거 알아? 이게 나인도슈미거 알아? 나인도 <laughs> 슈미도 이게 박세다 여기 진짜 어 여러분 이 공간에서 멘 많이 오실겁니다 야, 되냐, the lift is over there, but the door is locked. 어, oh, okay, we <laughs> 이거. Carefully. We'll cover each other. 야... 진짜 이거는 너무 너무 사기적인 것 같다. 진짜만 치료제 치료제 먹는 게 무슨 기지나 키보드 오랜만에 가지고 키보드. 어. Q 아 Q 오케이. 알았어. Door is locked. Okay, we'll have to go around. Advance carefully. We'll cover each other. 잠깐 이거만 미친 것 같아. 나이너 레전드로 어떻게 깨는 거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여기는 진짜 진짜 너무 십사기야. 어이 구간은 정말 사기야. 티발룸. <목소리> 와, 얘 진짜 너무 어려워. 아나 게임. 저 매우 매우 쉬움이니다 인도. 잠깐만. 와, 이건 어떻게 깨는 거냐, 진짜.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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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더아이오브라이브 아, 얘기하면 그래 갈게요. 계새 the oh, lift is over there but the door is locked okay oh, we'll have to go around advance oh, carefully we'll cover each other 와, 저말 미친 게임이죠? 미친 임 게임 a 미쳤다 진짜. <laughs> 아, 정말, 게임 좋같네아 족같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e a e 자, 녹화 종료할게요.